잘 안 나오네. 아, 준비. 타이머 하나만 갖고 오세요. 타이머 어디 있어? 거기 있어. 자, 30초 합니다. 30초. 준비. 자, 엉덩이 돌리기부터 준비. 시작. 바로 체인지. 바꾸세요. 자, 준비. 시작. 엉덩이 쭉쭉 올리고 가슴이 닿아야 됩니다. 가슴 안 닿는 사람 있네. 가슴이 안 닿으면 불합격입니다. 측정하지 마세요. 가슴 안 닿으면. 자, 그 다음. 자, 이제 세 명의 팀이 있어서 한 팀 기다릴게요. 나머지 대기하고 있으세요. 준비. 준비. 시작.
바로 체인지.
어떻게 했는데 그거 누르는 거야?
아, 준비. 아, 오세요. 써야지. 21. 다음 몇 개? 21. 다음 몇 개? 21. 다음 몇 개? 22. 올려야겠네. 다 합격인데. 다음 몇 개? 23. 다음 몇 개? 20. 몇 개? 19. 몇 개? 19. 몇 개? 18. 16. 다음 준비. 다음 준비. 자, 이번에는 개구리 점프합니다. 점프는 중요하지 않아. 점프는 중요하지 않은데 팔이 중요합니다. 팔. 준비. 시작. 바로 체인지. 준비. 준비. 시작. 바로 체인지 바꾸세요. 자, 준비.
준비. 시작. 바로. 자, 갖고 오세요. 32. 아, 올려야겠네. 그 다음, 올려야겠어.
아, 다행히.
29? 와, 올려야겠네. 큰일 났다. 다 합격이야. 큰일 났다. 32.
아, 29개.
올려야겠어. 그 다음, 29? 뭐야, 다 합격이야. 큰일 났다. 어? 31개? 그 다음, 28개. 그 다음, 30.
30개요.
다 합격. 큰일 났다. 몇 개?
아, 29개요.
29.
아까는 20개라고.
몇 개? 21. 열심히 들어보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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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준비. 자, 나비 자세, 복근 운동 준비. 복근 운동 준비. 자, 복근 운동은 아마 힘들 거다. 열심히 해야 될 거야. 준비, 시작.
복근은 20개월 거의 다
자, 체인지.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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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숫자 속이지 마세요. 저번에 숫자 속였다가 걸렸습니다. 숫자 속이지 말고. 최대한 열심히 하세요. 바로 체인지 바꾸세요.
아, 준비. 준비. 시작.
아, 이거는 진짜 망했어. 이번 시간
바로. 자, 가보세요.
이제 공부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21. 얘들아, 박수 두 번 시작. 체크한 사람은 여기 유산소 운동 세팅합니다. 알겠죠? 자, 몇 개? 21. 가요? 가. 그 다음 몇 개? 21. 고. 그 다음 몇 개? 17.
내가 했어.
그 다음 몇 개? 21. 그 다음 몇 개? 어? 17?
카운터.
가.
최다 카운터.
15개. 고. 그 다음 몇 개? 에, 똑같아. 몇 개? 16개. 고. 가세요. 몇 개? 16개. 고. 가세요. 몇 개? 12개. 고. 자, 부른 사람부터 먼저 나옵니다. 부른 사람부터. 부른 사람부터 먼저 나와서 할게요. 알겠죠? 뒤에 있는 사람은 여기 다리 펴가지고 저거 받치세요. 상황 매트를. 앉아서 다리 펴고 받쳐. 그렇지. 자, 아직 안 뛰는 사람은 일로 오세요. 여기 샌드백 뒤에 가서 앉으세요.
안 뛰는 사람.
안 뛰는 사람, 지금 안 뛰는 사람. 자, 이름이 누구야?
강준우요.
강준우. 그 다음?
김초현이요.
김초현. 그 다음?
강준희요.
강준희. 어디 있지?
벌써 수업한 지 20분이 되었습니다. 시원하게 물 한 잔 먹고.
아, 출전 끝나면 저희한테 와서 얘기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네.
준비. 준비. 아이고. 준비 시작.
순이요.
10개 이상 뛰어야 돼. 10개. 왕복 10개, 왕복 10개. 갔다 오면 양손을 찍을 때마다 누르세요.
눌렀어?
다섯 개.
자, 50초, 50초 남았습니다. 50초 남았습니다. 힘차게 뛰세요. 풀 스피드로 뛰어야 돼, 풀 스피드.
몇 개? 화이팅! 화이팅! 형 맥스, 각성 맥스 하이퍼 차졌어. 아, 형 사실 8비트였던 거야? 맥스가 8비트였어. 아니, 8비트가 아니야.
자, 15초 남았습니다.
8비트였어.
더 열심히 뛰어, 더 열심히. 끝까지. 끝까지 뛰어야 돼, 끝까지.
두 개.
바로. 자, 그 다음은 강은호, 김재영. 보동기 나오세요. 보동기 나오세요.
강은호, 김재영.
자, 잠깐만. 빵 몇 개? 12. 그 다음 몇 개? 초연이 몇 개? 초연이 몇 개?
12개요.
12. 뭐야, 다 두 개 이거.
찍어줘.
강준이 몇 개?
나 이것 좀 찍어줘.
자, 그 다음 은호 나오고 재혁이 동기 준비. 셋이 준비. 준비 측정해주세요. 준비. 양손 찍는 거 기준이야. 준비. 시작. 더 빨리, 더 빨리. 여유 부리다가 큰일 나는 거야. 여유 부리다가. 더 빨리 뛰어야 돼. 더 빨리. 열심히 뛰어야 돼. 그렇지. 쥐어짜, 쥐어짜. 다음 매트를 밀면은 더 멀어지는 거야. <laughs> 체력, 체력.
네 개. 공격 다섯 개. 여섯 개만 더. 몇 개야? 다섯 개. 할 수 있어. 다섯 개 남았어요. 형, 다섯 개 남았어. 여섯 개만 하면 돼. 네 개 남았어. 다섯 개만 하면 돼. 다섯 개. 할 수 있어.
여섯, 여섯, 여섯.
세 개 남았어. 형 뛰어.
11개요. 11개 아니야?
네 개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형 두 개. 세 개만. 형, 형, 두 개만. 형, 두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성공할 수 있을까요?
10개야. 할 수 있어.
이제 마지막 한 개, 이제 마지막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아홉 개야. 두 개. 형 계속 뛰어.
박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8, 7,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3, 2. 합격.
자, 그 다음 은솔, 서준, 준영 준비하세요.
합격. 11개. 12개.
그 다음 은호 몇 개? 11개. 그 다음 재영 몇 개?
11개요.
11개.
12개.
그 다음 동기 몇 개? 12개. 자, 그 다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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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준비 시작. 자, 빨리 뛰어야 돼, 얘들아. 더.
빨리 뛰어.
네, 쉬면서 뛰면은 시간 금방 가. 1분 30초라.
손으로.
두 손을 찍으세요. 두 손으로. 준이 발로 받쳐. 발로 받쳐. 그렇지.
셋. 넷. 네 개. 여덟 개만. 여섯 개 남았어. 은솔아, 여섯 개 남았어. 은솔아, 여섯 개 남았어. 뛰어. 여섯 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 응원해줘, 얘들아. 응원해줘야지. 응원해줘야 다.
다섯
더 열심히 뛰지. 자, 30초 남았습니다. 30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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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만, 한 개! 세 개만!
자, 10초 남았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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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끝! 자, 와서 숫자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만 해.
몇 개? 몇 개?
했어.
무슨 12개.
준혁아!
다음 서준 몇 개?
준혁아! 10개요.
어?
10개요.
11개. 다음 준이 몇 개? 10개. 어우, 아깝다. 많이 올랐다, 그래도. 자, 박수 두 번 시작. 자, 타워 매트 저쪽에다 다 옮겨놓고, 저거, 우리, 저거 심사, 저거 낙법, 발차기 호신술 심사 볼 겁니다. 빨리빨리 해야 여러분들 내일 실전 앞으로 심사 보고 많이 놀 수 있어. 그러니까 빨리 해. 자, 심사자 전원 저쪽 가서 자리 앉으세요.
네.
1번 뭐였지? 3번은 안 본데.
호인수는 두 가지만 할 거야. 차렷.
두 가지요? 뭐?
어.
1번, 2번이요?
지금 줄 서는 거, 지금 보는 거는 줄 서는 거, 낙법하는 거, 발차기 하는 거, 호인술 하는 거, 뭐 인사하는 거, 이런 거, 기합 이런 거 다 볼 겁니다. 알겠죠?
네.
똑바로 안 하면 단체 심사야. 다 같이 잘하면 다 yes 체크되는 거고, 다 같이 안 되면 다 no 되는 거야. 뭔지 알겠습니까?
네.
허리 쫙 펴고 무릎에 딱 손 올리고. 심사자 전체 일어서. 심사자 앞으로 가.
앞뒤
앞뒤 간격 벌려야 될걸? 제자리 서. 뒤로 돌아. 차렷. 경례. 바로. 다 같이라고 했어. 다 같이 잘해야 다 같이 yes 받고, 다 같이 못하면 다 같이 no 받는 거야. 뭔지 알겠습니까?
네!
차렷. 낙법 준비. 전방 준비. 전방 하나. 바로. 후방 준비. 후방 시작. 바로. 좌 측방낙법 준비. 좌 측방낙법 시작. 바로. 우 측방낙법 준비. 우 측방낙법 시작. 바로. 일어서. 차렷. 발차기 준비. 뒤꿈치 차올리기. 하나. 짝짝 올리세요. 한 번 더 기회 주겠습니다. 둘. 발 바꿔서. 하나. 둘. 발 바꿔서. 들어찍기. 하나. 둘. 발 바꿔서. 하나. 둘. 발 바꿔서. 안다리 차고 바깥다리 차기. 하나. 둘. 발 바꿔서. 하나. 둘.
발 박서. 한쪽만 합니다. 뒤꿈치 올리고 들어찍고 앞다리 바깥다리 차기. 이어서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전체 뒤 한번 시작! 발 박서. 시작! 발 박서. 차렷. 호신술 대경으로 했습니다. 호신술 대경으로. 차렷. 아, 호신술 준비하고 하기로 했지. 차렷. 호신술 준비. 자, 아무나 마주보고 쓰면 돼. 제자리 서. 자, 서준이는 저쪽, 은호 옆에 가서. 그렇지. 거기 앉아. 이따 서준이 따로 할 거야. 앉아. 서준이 앉아. 그렇지. 옆으로, 서준이 옆으로 더 가. 이따가 끝나고 같이 할게요. 차렷. 상호로 경례. 호신술 준비. 자, 1번 합니다. 1번. 1번 시작. 바로 반대쪽 1번 시작. 바로 2번 합니다. 자세 잡고 있어야지. 시작하면 잡아야지. 2번 시작. 바로 반대쪽 시작. 바로 차렷. 상호로 경례. 전체 자리에 앉아. 박민우 일어서. 김서준으로 이동. 이동. 차렷. 상호로 경례.
하기.
자, 윤호가 계속 잡아주면 돼.
네.
호신술 준비. 시작. 바로 2번 시작. 바로 마지막 차렷, 상원 경례.
합기.
바로 자리에 앉아. 전체 일어서. 뒤로 돌아. 어디 봐야 돼, 어디 봐야 돼. 슬러시 위에 봐야지. 차렷. 경례.
합기.
바로 제자리에 앉아. 뒤로 돌아. 아, 오늘 심사 여기까지.